안녕하십니까. 어, 강남의림한의원 원장 배철환입니다. 어, 오늘은 어, 폴리파마시에 대해서 동영상을 만듭니다. 폴리파마시라는 것은 어, 임상적으로 필요한 양 이상으로 어, 약제가 많이 처방되어 있는 어, 상태를 말합니다. 어, 현재 상당 부분이 임상에서 어, 의사들이 알게 모르게 이 폴리파마시, 과한 어, 약제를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나 어, 많이 쓰는 걸 폴리파마시라고 하는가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면요. 어, 대체로 그동안 연구조사에 의하면 다섯 가지 이상 약을 쓸 때 폴리파마시라고 어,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이제 중복 처방이나 적응증 외에 약을 쓰는 것, 또 부적절한 처방, 이런 문제들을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연구한 결과가 있습니다. 어, 어, 대상자 삼십일만 구천 명의 고령자 육십오 세 이상을 대상으로 이제 했는데요. 어, 과연 어, 어느 정도의 폴리파마시가 형성되고 있는가를 조사한 내용입니다. 어, 복용 약물의 숫자가 늘어날수록, 어, 복용 약물의 숫자가 늘어날수록, 어, 낙상의 사고가 높다, 부작용 발현의 비율이 높다, 어, 이런, 어, 논문들이 있습니다. 어, 이것은 현저하게, 어, 약물이, 어, 많을수록, 어, 낙상의 사고, 부작용의 사, 사례들이 많이 발현된다는 것을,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폴리파마시의 원인은요, 어, 원인은, 어, 의료 시스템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예, 평균 수명이 늘어나고 사람들이 오래 살고 노령 인구가 늘면서부터, 어, 이렇게 폴리파마시가 생기고요. 그 다음 새로운, 새로운 치료 기술이 발달되고 자꾸, 어, 어, 폴리파마시가 증가되고, 또 환자의 요인도 있습니다. 환자들은 약에 대해서 과도한 기대를 합니다. 약이 좋다, 약을 끊으면 내가 무섭다, 어, 이런 것들, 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성이 남성보다 이 약을 많이 먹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매스미디어의 영향으로 약에 대한 과도한 선전, 광고, 어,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환자 스스로 환자적인 측면에서 약을 원하게 됩니다. 또는 약을 안 먹으면 마치 큰일 나는 것 모양으로 가족들로부터 압박을 받기도 합니다. 어, 또 의료인의 요인도 있습니다. 의료인의 요인은, 어, 약제 정보에 의한, 어, 새로운 자꾸 지식에 대한 의존과, 어, 약을 자꾸 줌으로써, 어, 치료 행위에 대한 만족감을 얻는다고 합니다. 어, 또 장기별로 진료를 나눠서 합니다. 어, 그래서 각과 간에, 어, 다직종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부족하기 때문에 폴리파마시가, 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장기적 처방 내용이 확인 없이 장기적으로 처방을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 이 과다 약용이 형성됩니다. 또 제약회사에서의 요인도 있습니다. 신약 개발과 함께 이 적응증의 확대로 인해서 자꾸 약을 어, 확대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소비자에 대해서 또 약물, 약, 제약회사에서 직접적인 선전을 하기 때문에 어, 약물 폴리파마시가 형성이 됩니다. 또는 연구자 간의 경쟁과 이런 압박으로 인해서 어, 제약회사적인 요인에서 약물 폴리파마시가 형성이 되기도 합니다. 생각해 볼 점이 많습니다. 폴리파마시가 형성되면 고령자에 대해서 약물 동태에 큰 변화가 옵니다. 신장기능, 간기능, 순환기능, 근육량, 수분 어, 이런 다양한 인자에 의해서 약제가 어, 체내 동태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폴리파마시가 되면 어, 약제 배설이 늦고 또 조금만 먹어도 부작용이 쉽게 나타나는 게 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특히 고령자들이 이 폴리파마시에 의해서 시달리고 있는데 이것이 현재 잘 알려져 있지도 않고 이 약물 남용의 문제는 제약회사, 의사, 약사 모두에게 수익의 극대화가 되기 때문에 현재 이런 현실이 지속되고 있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일반 국민입니다. 또 생각해 볼 포인트 두 번째가 있는데요. 여러 질환이 있다 보니까 진료받는 의료기관 수가 늘다 보니까 처방하는 의사의 숫자도 늘고 이것이 자연스럽게 폴리파마시로 형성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병존 질환이 여러 가지 질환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죠. 어, 어, 미국에서 다섯 가지 가장 흔한 어, 이런 높은 빈도를 보이는 어, 병존 질환은 어, 씨오피디, 폐쇄성 폐질환, 당뇨, 고혈압, 골다공증, 골관절염 어, 이런 것도 있는데요. 어, 이것은 어, 질환이 여러 개를 갖고 있을수록 약물이 늘어난다는 것은 당연하죠. 어, 그래서 이런 질환이 늘어날수록 위험한 약제 조합이 늘어나기 때문에 부작용이 나고 어, 문제가 발생되는 것입니다. 어, 또 하나는 어, 큐어가 되지 않고 케어를 해야 되는 어, 이런 질환의 어, 치료를 위해서 약제를 오랫동안 쓴다는 얘기입니다. 어, 약제를 씀으로써도 치료가 되지 않을 병들이 있습니다. 정말 만성적인 병, 어, 도저히 치료가 안 되는 병에도 약제를 쓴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큐어를 해야 되는 것과 케어를 해야 되는 것의 구분이 없이 어, 의사 입장에서는 자꾸 약제를 쓰기 때문에 이 약화로 인한 어, 문제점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음, 폴리파마시가 미칠 영향은 정말 대단합니다. 의료기술이 발달되고 예방의학이 발달되기 때문에 치료하지 않으면 안 될 질환들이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약제 수가 증가되고 대부분의 이 폴리파마시는 투여하지 않아야 될 약을 불필요한 약이 처방된 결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수의 질환을 갖고 있어서 이 폴리파마시가 어쩔 수 없이 되는 어쩔 수 없는 측면도 있지만요. 어, 아까 얘기한 어, 필요 없는 약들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 만성질환 질환에 대한 처방 준수가 어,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를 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처방 준수를 위반하는 것이죠. 많은 경우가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이것은 그 의사에 대한 어, 감시체제 이런 것들이 없고요. 의사가 처방내는 것에 대한 자율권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런 처방 준수가 지켜지지 않는 것입니다. 법을 지켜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처방도 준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 본인 부담금이 낮은 우리나라와 일본 같은 경우는요, 본인이 비용하는 그 비용 부담금이 낮기 때문에 환자가 어, 과다하게 의료기관을 방문해서 처방을 받는 이런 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건 정말 검증해야 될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약물이 이렇게 늘어나면요, 복약 개수가 증가하면 약물 상호작용이 발생할 가능성이 훨씬 더 많아집니다. 자, 약물 상호작용이 발생할 확률이 약제 수가 다섯 개에서 아홉 개 사이에서는 오십 퍼센트 정도고요. 어, 약제 수가 열 개에서 열아홉 개가 되면은 약물 상호작용이 발생할 확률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고요. 약물 사용, 약제 사용 수가 이십 개가 넘어가면은 약물 상호작용이 발생할 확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약물 유해 사고가 증가되게 되어 있습니다. 약제 수가 증가함에 따라서 당연히 어, 약물 유해 사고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약물 이 유해 사고가 어, 생각보다 상당히 많지만 어, 의료기관에서 의사만 알거나 의료기관 의료 종사자만 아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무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약물 유해 사고가 일어나는 대표적인 약제는 어, 혈전용해제 와파린, 그 다음에 인슐린, 항혈소판제, 어, 항경구 혈당 강하제 등입니다. 이 폴리파마시가 아, 지속되면요, 어, 노년증후군, 어, 약제 때문에 생기는 노년증후군이 생깁니다. 노화 관련, 노화와 관련된 많은 인자가 복잡하게 얽혀서 생기는 게 이 노년증후군인데요. 이 폴리파마시를 하게 되면 이 노년증후군이 현저하게 높아지고 인지장애라든지 섬망이라든지 우울상태라든지 낙상, 영양장애, 배뇨장애, 불면 이런 것들이 생긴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많은 논문들이 이 폴리파마시가 이루어짐에 그 비례하게 낙상의 사고가 증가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낙상은 하나의 지표입니다. 어, 그 낙상 말고도 이 약물이 남용되고 과용되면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기지만은 낙상은 우리가 평가하기 좋은 지표이기 때문에 이 낙상을 가지고 노-, 어, 써놓은 논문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어, 물론 항정신성 약품을 사용하면은 어, 낙상 사용이 다른 약보다 훨씬 더 많죠. 집중력이 떨어지기 때문이겠죠. 어, 그리고 폴리파마시 때문에 어, 고령자의 경우 영양장애가 나타나죠. 영양장애, 어, 연하장애, 구강내 문제, 어, 식욕저하, 어, 이런 것들로 인한 영양장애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런 약제수가 증가되면은 어, 식이섬유, 지용성 비타민, 미네랄 섭취가 부족해지고 역으로 어, 콜레스테롤, 당질, 나트륨 섭취는 증가된다. 이런 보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런 폴리파마시에 대해서 정말 이 논문 데이터를 보면서 경각심을 가지고 어, 의사들에게 제가 호소합니다. 정말 많은 처방, 어, 자기 양심에 비추어서 정말 처방이 과다하지 않는지, 정말 이 처방이 환자의 몸을 위한 건지, 어, 이런 것을 어, 의료인들이 체크하셔야 되고, 환자 입장에서는 내가 먹는 이런 과다한 약이 정말 내 몸을 이롭게 하는 것인지 해롭게 하는 것인지 이런 것을 생각하고 어, 처방이 많다면 어, 의사에게 처방을 줄일 것을 요구해야 되고, 어, 혹은 스스로도 줄여볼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이런 것을 생각해서 내는 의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도 줄여보는 이런 용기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폴리파마시에 대해서 어, 공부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